포항여행의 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한다. 새벽부터 엄청 싸우고 첫 번째 차를 놓쳤다. 그리고 두 번째 차 프리미엄을 예약을 하였다. 의도한 건 아니지만 1분 차이로 또 놓치게 됐다. 그래서 우등을 타게 됐다. 아, 다행이다. 인당 10,000원씩 20,000원을 아끼게 되었다. 이제 좀 화가 풀렸을까? 저기 <laughs> 소연아. 아, 덜 풀렸다. 아, 여기는... 아, 생각났다. 미리 맛집을 알아놓은 것처럼 소연이에게 얘기를 했다. 하지만 혼날까봐 급하게 찾은 곳이었다. 맛집이어라. 맛집이어라. 아, 근데 맛있다. 다행이다. 정말 다행이다. 아, 근데 소연아, 왜 울어? 그만 울어. 곱빼기 무료잖아. 응? 또 급하게 찾은 스페이스워크라는 데를 가기로 했다. 화장실이 급했었다. 여기가 바로 화장실이라고 했는데 세워달라고 할 수 없었다. 왜냐면 소연이가 또 화를 낼 수도 있었기 때문이다. 나는 참아야만 했다. 죽을 뻔했다. 아, 소연아, 같이 가자. 아, 이게 뭐가 무서워. 아유, 진짜 이런 거. 아이, 가자니까 그냥. 이랬는데 개 무서웠다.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구조물이 흔들렸다. 한 발자국도 더 움직일 수가 없었다. 소연이한테는 정상까지 갔다 온다고 했는데 에이, 영상이라도 찍어서 갔다 온 척 해야만 했다. 아니, 저 꼬마들은 어떤 심장을 갖고 있길래 저기까지 올라갔을까. 대단하다. 나는 못 간다. 나는 가정을 지켜야 되기 때문이다. 너무 무서워서 정신이 나갔었나 보다. 엉뚱한 영상을 찍고 있었다. 그 사이 포항예술문화회관에 도착했다. 쎄시봉 콘서트를 보기 위해서였다. 소연이의 발걸음이 가벼워 보인다. 나도 물론 기대를 하고 있었지만 소연이도 엄청 기대를 하고 있는 것 같다. 재밌었으면 좋겠다. 웃었다. 12시간 만에 소연이가 처음으로 웃었다. 쎄시봉 콘서트 1시간 30분 동안 우리는 다른 거에 집중을 해야만 한다. 너무 팬이다.
너무 팬이 되었다. 비가 왔고 맛있는 걸 먹으러 갔다. 이 와중에도 소연이는 카메라를 놓지 않았다. 직업정신이 투철한 건 분명하다. 존경한다. 우연이었을까? 숙소에서 쎄시봉 영화를 틀어줬다. 다음날 아침 소고기 뭇국으로 해장을 하러 갔다. 24시간 하는 해장국집이다. <laughs> 근데 내가 술이 덜 깼는지 슬로우 모션으로 촬영을 했다. 소연아, 맛있지? 어? 그렇게 우리는 지인차를 얻어 타고 서울로 올라왔다. 카메라를 꼭 껴안고 자는 소연이의 모습을 봤는데 너무 귀여웠다. 우리는 언제 화해했는지 모른다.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서로 알 것이다. 싸울 수도 있고 화해할 수도 있다. 왜냐면 우리는 부부이기 때문이다. 소연아, 미안해. 그리고 너무 사랑해. 난 소연이가 이렇게 웃을 때가 제일 좋더라. <laughs> 이번 포항여행 평생 기억에 남을 것 같다. 그지? 다음에 계획 제대로 짜가지고 다시 오자. 오케이?